자, 오늘은 이 IBM 볼 타자기 이 키보드 고장난 걸 싹 분리해서 이제 수리를 하고 다시 세척을 했어요. 이거는 이제 본체고, 이제 조립을 하기 이전에 이 타자기에 대해서 원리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. 여기 이제 벨트 허브를 통해서 동력을 전달받으면 이제 이 샤프트가 있거든요. 지금은 뺐는데 그 샤프트가 이게 빠진 상태예요. 이 샤프트가 여기 들어감으로써 이제 이걸 구동을 시키는 거예요. 이걸. 이 손을 다 반원 상태로 깨끗하게 세척을 해 놓은 거예요. 그래서 이게 이제 이게 허브가 빠지니까 이게 중심이 틀어지겠죠, 그죠? 예. 예, 이제 이 상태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 수평이 수직이 있고, 수직이 있으면 이게 볼이 돌아가죠. 이게 이 헤드가 돌아갑니다. 이게. 그리고 수평은 이제 여기 보면은 이게 수평도 이렇게 돌아가기, 이 수평이 보면은 이 hook arm에 의해서 이게 이 강도가 조절이 되는 거예요. 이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하죠. 그러니까 수직, 수평 이 두 개에 의해서 글자 위치가 다 이 헤드가 정해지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정말 이걸 기하학적으로 잘 만든 거예요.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훅을 뺐는데 이 rocker arm 걸리는 그 키에 따라서 이 위치라든가 이 각이라든가 정해지기 때문에 이거는 일반 타자기로서 흉내를 낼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게 이 IBM 타자기는 단순히 타자기를 떠나서 굉장히 이게 연구 가치가 있는 겁니다. 이게 이 기계를 어떤 면에서 디지털 비트화를 쪼개놓은 거예요. 이 기계식인데 비트화를 가장 먼저 쪼개놓은 이 타자기, 그러니까 기계의 시조라고 해도 상관없죠. 아마 무방할 거예요. 비트 이 자체가 이 IBM 타자기가 하나의 비트를 만들어내는 거예요.
그래서 그걸 디지털화 시키면은 이제 아스키 코드가 시그널이 발생이 되겠죠. 실질적으로 그렇게 그런 프로젝트가 있었어요. 그 군사용이나 어떤 그 상업적인 용도로 이제 그 작업을 진행을 했었는데 그 컴퓨터가 개발이 되면서 이제 빌 게이츠 때문에 망한 거죠. 쉽게 말하면 IBM은 망해버린 거죠. 그래서 요걸 이제 싹 세척을 해서 여기 지금 다 빠진 상태인데 나중에 이걸 이 키보드 이게 싹 교체를 한 거예요. 이게 싹 수리를 해서 얘를 결합을 할 겁니다. 그래서 지금 여기 모터를 빼놨기 때문에 동력이 전달 안 되니까 동력을 전달하려면은 이런 핸들이 있어야 돼요. 이 오른쪽 나사거든요. 이 핸들이 있어야만 동력을 전달할 수 있습니다. 수동으로 확인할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아직까지 할 일은 많은데 이 조립을 해서 이제 이걸 먼저 끼워서 작업하는 게 낫겠죠. 아마 끼워서 작업하는 게 빠를 거예요. 나중에 이거 다 조정을 해야 됩니다. 이게 다 빼놨기 때문에. 기름을 칠해 가지고 싹 조립해서 다시 촬영을 하도록 할게요.